사냥터 추천 제이 탄입니다. 여기는 바로 죽음의 폐허, 아덴마을, 아덴마을 왼쪽 편에 위치한 죽음의 폐허입니다. 자, 여기서는 언데드 몬스터가 출몰이 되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몹이 굉장히 많죠. 사람은 얼마 없고 몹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데나도 이백 원에서 오백 원까지 떨어지니까 아데나 모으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여러가지 잡템도, 잡템도 떨어지니까 용해를 해서 결정체를 얻기에도 어, 좋은 사냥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풍등보다는 사람이 많이 적고 몹이 그만큼 많아요. 그래서 풍등보다 몹이 세진 않지만 몹이 몰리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들 무기에 화령 박으셨죠? 여기가 화령 취약 속성이라서 어, 대추가 데미지도 입힐 수 있어서 어, 괜찮은 사냥터입니다.
네, 죽음의 폐허. 육십부터 육십사 렙 플레이어를 위한 언데드 사냥터입니다. 칠십사까지는 수련 던전에서 계속 하시다가 칠십오부터 본토에 나와서 이 죽음의 폐허 사냥터를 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글루딘 마을 북쪽에 있는 언데드 사냥터, 과거 해골밭이라 불리던 곳으로 구울과 좀비 등 언데드 몬스터가 다수 등장한다 라고 돼있네요. 자, 가는 방법은 텔레포트 클릭하고, 자, 아덴월드의 왼쪽, 왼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목록, 좀비, 스파토이, 뭐 해골궁수, 해골창병, 뭐 도끼병, 뭐 구울, 뭐 이런 거 언데드 몬스터 주로 등장을 하고, 언데드 몬스터가 아닌 거는 bugbear, king bugbear 이 둘밖에 없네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취약 속성은 불입니다. 지금 다들 화속성 관려 계시죠? 구울이 독 디버프를 걸고, 그 다음에 누가 거는지 모르겠는데 쇼크 스턴이 가끔 들어와요. 그래서 어, 그것만 조금 버틸 수 있으면은 좀 무난한 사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드랍템, 가장 중요한 드랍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파토이한테 할파스의 집념, 와우. 어, 젤, 젤 나오고, 해골 공수도 젤. 뭐 다른 건 별로 없네요. 창병은, 창병도 젤, 할파스, 도끼병 젤, 구울, 베놈 레지스트, 저주받은 데이 나오고요. 할파스의 집념 나옵니다. 자, bugbear는 Burning Spritz 나오고, 웨폰 브레이크, 그 다음에 젤 나옵니다. king bugbear 마찬가지로 Burning Spritz, Weapon Breaker, 마법투구 힘, 이거 좀 감 나갈 것 같죠? 젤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망자의 교도관이라는 보스몹이 나오는데 꽤 아파요. 그래서 어차피 저희는 자동 돌릴 거니까 어제 바로 귀환을 할 텐데, 만약에 이 수동으로 돌리다가 교도관을 보면은 채팅창에 뭐 죽패, 메시 방향, 교도관 출몰 그러면은 와가지고 불러가지고 친구들 불러가지고 뚜까뚜까 뚜까뚜까뚜까. 뮨이 없으면 좀 아파요. 저 제가 백삼 방인데 어, 많이 아프더라고요. 한번 뒤졌어요 사실. 나오는 아이템은 젤, 데이, 축제, 축데이. 너무 좋죠? Eruption, 쇼크스톤이 나옵니다. 여기서 기술서 쇼크스톤. 원래 쇼크스톤이 어, 일 번 몬스터에게도 나왔는데 어, 얼마 전에 패치, 얼마 전에 아니라 언제, 언젠지 모르겠는데 패치가 되면서 보스몹한테만 이제 쇼크스톤이 나옵니다. 그래서 쇼크스톤이 귀족 스킬이 돼버렸어요. 한 번에. 그래서 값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졌습니다. 친구들 불러서 쇼크스톤을 뺏어서 상점에 파시길, 아, 상, 상점이란다. <laughs> 시장에 파시길 바라겠습니다. 완력의 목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데나 할파스 십육. 보스탐이 가능한 곳 바로 죽음의 폐허입니다. 그 다음에 제 요정 구검의 옷세 땅 요정인데 상향, 사냥 영상 깰게요. 사냥 영상 좀 보고 영상 마무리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어, 본토 사냥터 추천 이 탄 죽음의 폐허 편이었습니다. 자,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